1942년 9월 9일 미국 오리건주 브루킹스 앞바다, 일본 잠수함 I-25가 수면 위로 떠오른다. 이 함정은 작은 비행기를 실을 수 있는 특수 잠수함이었다. 요코스카 24Y 글렌이라 불린 이 수상기가 함 위에서 조립되어 날아오른다. 조종사 후지타 노부오 소위, 폭탄은 76kg짜리 소이탄. 그는 오리건의 숲을 폭격하고 잠수함으로 돌아온다. 9월 29일 2차 공습. 브루킹스의 소이탄 4발이 떨어진다. 미국은 충격에 빠진다. 이 작전은 미국 방공망 강화로 이어지지만 미국인의 공포심은 극대화되었다. 전쟁 후 후지타는 브루킹스를 방문해 폭격 지점에 레드우드 묘목을 심고 사과와 화해를 전한다. 이것은 일본이 비행기로 미국 본토를 공격한 유일한 사건이다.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미스테리해집니다. Mystery Pulse.